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실 때 우리는 형통한 사람이 됩니다. 장소의 지배를 받지 않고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어떤 장소, 어떤 환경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의 앞길을 형통하게 만드십니다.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신 일들을 설명할 때 우리는 잘 이해가 되지 않을 때도 있습니다. 요셉이 형들의 노여움을 받고 형들의 배신을 당해서 이스마엘 장사꾼들에게 팔려 요셉은 애굽으로 팔려가서 보디발이라고 하는 집의 종이 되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의 종으로 있을 때 하나님은 여호수아가 형통함을 받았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종으로 충성하고 있을 때 보디발의 아내가 그를 유혹한 걸 뿌리쳤더니 누명을 뒤집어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 갇혀 있는 요셉을 향해서도 하나님은 요셉이 형통했더라라고 이야기합니다. 형들에게 팔려서 노예가 돼 있고 노예의 자리에서 또 누명을 뒤집어 쓰고 옥에 갇혀 있는 요셉을 향해 그는 형통한 자라 라고 이야기하면 누가 그 말이 잘 이해가 되겠습니까? 창세기 39장 2절 말씀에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라고 했습니다. 야곱의 아들에서 자유의 사람이어서 팔려서 종이 되었는데 그가 형통한 자라. 하나님이 종이 되어도 요셉과 함께 하니까 요셉을 형통한 자로 하나님이 만드시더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39장 21절로 23절 말씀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심에 간수장이 옥중 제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할렐루야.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혔는데 하나님이 그를 형통하게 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종이 되어서도 노예가 되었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형통한 자가 되더라는 거예요. 종이 되어서 노예가 되었지만은 그가 자기의 맡은 일에 성실하게 감당했더니 하나님은 요셉을 통해 은혜를 덧입은 사람이 되게 했고 그는 형통한 자가 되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성도님들도 하나님과 동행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삶도 노예가 되든지 옥에 갇히든지 형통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늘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렇지 아니하면 사람은 평안한 곳에 안주하려고 하기 때문인 것입니다. 평안한 곳에 길들여지고 그곳에 안주하게 되면 그 이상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새롭게 시작해야 될 숙명의 날이 다가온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출애굽 1세대는 불신앙, 원망, 불평하다가 광야에서 생을 다 마치게 되고 제2세대가 하나님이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한 가나안 땅 정복해야 될 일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광야의 삶에 길들여져 있는데 광야의 삶에 길들여진 그 방식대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새롭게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역사를 일으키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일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를 그의 생을 마감하게 하고 여호수아를 통해서 새 역사를 열어가게 하시니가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모세가 왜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습니까? 므리바 물의 사건 때문에 그랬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명령했는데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일을 처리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아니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너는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이 눈앞에 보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12절 말씀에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13절에 그러죠. 바라보고 난 후에 너가 그 땅을 들어가리라. 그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13절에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들어가지 못한 그 이유를 14절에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새로운 목표를 주고 새로운 출발, 새로운 사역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이들에게 새로 시작할 수 있는 판을 짜주신 것입니다. 모세는 하나님이 명령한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면 이제 내 생은 끝난다라고 하는 걸 알기 때문에 거기 올라가고 난 다음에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이 아니라 거기 올라가기 전에 15절에 이야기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아리되 그랬어요. 그 산에 올라가기 전에, 그 산에 올라가면 다시 내려올 수 없고 그 산에 올라가면 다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할 수 없기 때문에 모세는 그걸 알기 때문에 거기에 올라가기 전에 하나님 앞에 모세가 아뢰어 기도한 것입니다. 모세의 기도가 뭡니까? 하나님, 나 가나안 땅 들어가고 싶어요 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모세가 기도한 내용이 오늘 본문 말씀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16절 17절을 보면 그럽니다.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가 지금까지는 하나님이 내게 이 백성을 맡겨서 하나님 주시는 지혜와 믿음으로 여기까지 인도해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고 하나님의 나라를 가야 됩니다. 하나님, 그러면 이 백성 어찌합니까? 하나님이 백성 앞에 한 사람을 세워주시옵소서. 이 백성들 앞에 하나님이 한 사람을 세워줘서 그로 인하여 이 백성을 인도해서 요단을 건너가고 가나안을 정복할 수 있게 해주시옵소서. 자기를 위한 기도가 아닙니다. 백성들을 위한 기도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게 하는 기도입니다.
성도 여러분, 모세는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18절에 대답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너는 이 여호수아는 모세의 수종자라고 했습니다. 출애굽할 때에 모세의 선택을 받아서 모세 곁에서 모세를 도왔던 조력자입니다. 항상 모세와 함께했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백성을 인도해가는 것을 배웠던, 보고 배웠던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는 하나님의 영이 머물렀다는 거예요. 세상 생각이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성령이 여호수아 안에 있다. 모세 안에는 뭐 있었습니까? 모세 안에도 하나님의 영이 머물렀습니다. 그러므로 모세는 위대한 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머물고 하나님의 영이 감동하는 대로, 하나님의 영이 지시하는 대로 행했더니 그는 능력의 사람이 된 겁니다. 모세야, 너도 연약한 존재 아니냐? 이 일 못해갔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너 안에 들어가니까 너가 그동안에 사역을 감당했던 그 일을 감당했지 않느냐? 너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여호수아 안에 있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에게도 이 영이 머무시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 영이 감동하는 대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이 영이 명령하는 대로 살아가는 우리 선교중앙교회 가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그는 그렇게 이야기하죠. 19절 말씀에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할렐루야. 온 회중, 제사장뿐만 아니라 온 회중 앞에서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20절 말씀, 내 존귀를, 하나님이 모세에게 준 존귀, 모세에게 준 모든 능력을 누구에게 돌리고? 여호수아에게 돌리고, 여호수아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라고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래서 모세는 하나님이 명하시는 대로 순종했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명하시는 대로 그 일을 순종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복을 주신 걸 믿습니다.
22절에 그럽니다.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23절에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할렐루야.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후계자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아바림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약속한 가나안 땅을 다 내려다 봤습니다. 그리고 그는 생을 마쳤습니다. 하나님이 데려가 버렸습니다. 모세의 시체는 어디에 있는가 지금도 알지 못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의 시체를 찾으려고 그들이 수고했지만 그들의 수고는 헛수고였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깨끗이 데려가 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새 역사를 이룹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역사를 이룬 것입니다. 오늘 우리 선교중앙교회도 하나님이 새 역사를 준비하고 새 역사를 출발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신 그 일이 오늘 우리들에게서 일어날 걸 믿습니다. 부족한 종을 통해서 개척을 시작하게 했습니다. 성도들과 함께. 그리고 어렵고 힘든 가운데서 허리끈을 졸라매며 땀을 흘리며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이 성전이 건축될 때에 같이 있었던 성도들은 어떻게 해서 이 성전이 건축되는가를 압니다. 피와 땀으로 건축한 것입니다. 인부들을 사들여놔도 인부들이 일하지 못하겠다고 다 가버립니다. 그 무더운 여름에 떼약빛에 빔은 달궈져 있어서 거기에 앉아 있을 수도 없는, 거기에 계란을 올려놓으면 호라이가 될 만큼 그 뜨거운 빔 사이에서 철록을 뒤집어 쓰면서 사포질을 하고 페인트를 칠했습니다. 한참 일하다 보면 얼굴이 딴 얼굴이 되어 있습니다. 땀과 녹이 얼굴에 달라붙어서 이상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다 눈은 반짝반짝하고 말하면 이가 드러나면 이는 하얗고 얼굴은 녹이 뒤집어 써져 있고, 잘 먹고 한 것도 아닙니다.
콩물에 우무 불어가지고 그것 먹고 날마다 출근했습니다. 그리고 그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 일을 감당하고 난 다음에 남는 건 부채였습니다. 우리는 그 부채를 갚기 위해 안간 힘을 썼습니다. 그리고 전략하고 전략해서 금년에 건축을 위해서 진 부채를 다 상환을 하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헌당 예배를 드렸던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일할 기술자들을 갖다 넣어놨는데 그들이 일을 하지 않고 간 거예요. 그 일을 누가 해낼 수 있을까? 근심하고 걱정했습니다. 그런데 성도들은 그 일을 감사함으로 해내더라. 그래서 오늘날 선교중앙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건물이 완공되고 십수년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편안함에 안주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실 때 안 되겠다 싶어서 정년의 때가 오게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새로운 역사를 이루라는 거예요. 이제 기틀은 마련했으니까 우리는 뭐요? 이제 새로운 역사를 통해서 정복하고 다스려서 이 여수를 정복하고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과 열방을 정복할 수 있는 교회로 하나님은 세우시기를 원한 걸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뭐냐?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새 사람을 구했습니다. 하나님, 누가 우리 교회 적임자입니까? 여러 사람들이 이야기했습니다. 내가 목사님 후임으로 오면 목사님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목사님 후임으로 오면 어떻게 해주겠습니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말을 들을 때 저는 결심했습니다. 너는 아니야. 너는 아니야. 나에게 아무리 잘해주고 천금을 갖다 준다고 해도 너는 아니야. 목사님 쥐도 새도 모르게 해주겠습니다. 그래? 하나님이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고 너가 알고 내가 아는데 어찌 쥐도 새도 모르게 한다는 소리냐. 안 되는. 그리고 기도했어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선택한 사람이 누구입니까? 누구예요? 예수님 시대가 다시 됐어요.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 베드로의 형제.
그래서 사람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도 다음 주에 하려고 했는데 다음 주에 지금 시무한 교회에서 꼭 인사를 해야 된대요. 다음 주가 지나고 나면 또 한국 땅에 있지를 않아요. 그래서 그럼 한 주 땡겨서 하자. 그리고 오늘 하고 다음 주에도 제가 예배는 드릴 거예요. 오늘 우리 성도들이 새로운 출발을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슬퍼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머뭇거리지 말고 우리는 정복하고 다스려야 할 땅이 있는 걸 생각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고 한치의 오차도 없이 하나님의 뜻을 준행하면서 정복하고 다스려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아간 같은 인간이 한 사람도 없기를 바랍니다. 아간 같은 인간이 발생하면 힘들어집니다. 아간의 행동을 하려고 하면 그것은 죽는 길이에요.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다잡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안드레 목사와 함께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